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입니다. 오늘은 스킬즈에 관한 기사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그 전에 어제 연준의 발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연준의 발표 후 경제 회복의 강세에 대한 확신이 오늘 목요일에 투자자들을 미국 기술주로 이끌어서 나스닥을 상승시켰지만 연준 이후의 수치로 인해 S&P 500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4일 연속 손실을 보였고요. 연방준비은행은 전날 발표에서 COVID-19 팬데믹 이후 2023년에 첫 번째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는데요. 투자자들은 여전히 예상치 못한 매파적인 메시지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연준 관리들은 미국 경제가 전염병에서 빠르게 회복되고 있으며 전체 성장률이 올해 7%에 이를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개선된 경제 전망을 언급했습니다. 채권 매수와 같은 지원 정책 조치의 끝이 보이지 않은 상황에서 회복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금리 상승 신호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강조했습니다. UBS Global Wealth Management의 미주 주식 책임자인 데이비드 레프코위츠는 사람들이 연준이 더 크고 더 긴 인플레이션 overshoot를 허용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점도표의 증가함을 본 후에 사람들이 그 시나리오를 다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자율이 낮을 때 일반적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내는 기술주가 작년에 투자자들이 경제 혼란기에 상대적으로 안전한 것으로 보이는 주식에 몰려들면서 월스트리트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시장이 Fed 뉴스를 처리함에 따라 투자자들은 다시 그러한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칩메이커 엔비디아는 제프리가 주식에 대한 목표 가격을 올린 후 거물 기술주들 사이에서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닷컴, 페이스북 주식은 꾸준한 경기 반등이 장기적으로 제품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킬 것에 투자자들이 베팅을 하면서 시장 전 있었던 하락세를 흔들어 놨습니다. 나스닥은 4월 29일에 달성한 최고점에 16점 이내로 잠깐 전진한 후 다시 후퇴했습니다. 오늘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0.62% 하락했고 S&P 500은 0.04% 하락했으나 나스닥은 0.87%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금리에 민감한 은행 주식은 장기 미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면서 함께 하락했습니다. 전날 연준 뉴스의 또 다른 부산물인 달러 강세는 미국 유가를 이번 주 초의 다년간 최고치에서 떨어뜨렸습니다.
에너지 지수는 11개의 주요 S&P 부문 중 가장 크게 뒤처졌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지난주 실업수당 청구가 한 달 이상 만에 처음으로 증가함에 따라 재료 및 산업을 포함한 기타 경제적으로 민감한 주식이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재개되고 일할 의향이 있는 사람들이 부족한 가운데 정리해고가 완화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스킬즈에 대한 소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 뉴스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면 레딧의 Wall Street Bets 커뮤니티로 인한 short squeeze 열풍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Wall Street Bets Redditors는 대량 매도 관심이 높은 주식을 공동으로 매입하여 이른바 밈 주식을 하늘 너머로 쏘아 올렸습니다. 레딧의 밈 주식들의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주식이 있습니다. Bed Bath & Beyond, BlackBerry, Virgin Galactic, Wendy's, Rocket Company, Context Logic, Palantir, GameStop 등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급격한 성장과 유리한 기술 지표가 short squeeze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또 다른 공매도 주식 스킬즈에 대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공매도 세력들이 잠재적으로 더 높은 손실 가능성에 대한 공황 상태에서 주식을 매입하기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습니다. 스킬즈가 높은 공매도 비율로 인해 Wall Street Bets 군대의 다음 목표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은 우리가 기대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이미 이전에 이 회사의 장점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했으므로 이번에는 스킬즈의 비즈니스 모델과 성장하는 생태계를 다루지 않겠습니다. 대신 스킬즈의 성장률과 기술 지표가 short squeeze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와 우리가 이것에 대한 포지션을 어떻게 설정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스킬즈는 1분기에 또 한 번의 강력한 성과를 달성하여 21분기 연속 매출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이 회사의 월간 활성 사용자 지불이 81% 증가한 결과 전년 대비 92%의 수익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수익 증가율이 2020년 1분기에 달성된 67%보다 훨씬 더 크게 증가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분석가들이 예상하는 향후 몇 년 동안의 매출 성장은 실제보다 약간 낮아 보입니다. 특히 회사가 무료 사용자에게 수익화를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면 수익 성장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무료 사용자에게 수익을 창출하지 않은 것은 회사 가치에 대한 두 가지 특성을 말합니다. 첫째, 스킬즈는 투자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공개 상장 직후 급하게 추가 수익을 모두 짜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둘째, 회사는 단순 설치가 아닌 유료 사용자를 확보하기 위해 마케팅 예산을 최적화하여 사용합니다. 이것은 광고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다른 모바일 게임 회사와는 매우 다르며 최대한 많은 수의 시선을 끌어들이려고 무의식적으로 노력합니다. 이것은 회사가 장기적으로 신중하게 이런 일을 실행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어쨌든 분석가들의 기대치는 회사의 현재 성장 궤도를 기반으로 할 때 의미가 거의 없으며 매출 성장이 더 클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초고수익 비즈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한 회사의 잠재적 수익성을 고려할 때 매출 성장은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이 회사는 94%의 총 마진을 누리고 있으며 이는 회사가 계속 확장함에 따라 풍부한 수익을 위한 충분한 여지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는 6억 1,300만 달러의 현금을 포함한 강력한 대차 대조표로 분기를 마감했습니다. 이 회사는 또한 최근에 ARK를 현금과 주식을 합해서 150 million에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따라서 회사 전체가 현금으로만 인수되더라도 스킬즈는 추가 자금을 모을 필요 없이 몇 분기의 손실을 견딜 수 있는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추가 희석을 기대하지 않으며 이는 주식의 추가 매각으로 인한 숏 케이스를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더 많은 기업 인수로 인한 희석을 포함한 것이 아닙니다. 기업 인수로 인한 희석은 회사에 재정적으로 이익이 되므로 환영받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는 대차 대조표에 빚이 없어 수익성을 더욱 압박할 수 없습니다. 큰 매출 총이익률을 감안할 때 회사가 수익성을 추구한다면 회사가 수익으로 돌아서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것을 고려하면 주식은 더 높게 더 높은 valuation multiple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스킬즈의 매출 성장률과 높은 마진은 약 25의 PS 비율을 쉽게 지원할 수 있으며 가능한 short squeeze 시나리오와 관계없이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여기까지 기사 내용인데요. 최근 여러 가지 스킬즈에 관한 좋은 소식과 기사를 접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주가 하락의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시면서 지난 5월에 제기되었던 투자자 소송건에 관한 이슈 때문이 아니냐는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이 소송은 스킬즈가 회사의 재무 상태를 허위로 보고했기 때문에 투자자가 손해를 입었다는 주장과 함께 제기된 소송이며 작년 12월 16일부터 올 4월 19일 사이에 투자를 했던 투자자 중에서 오는 7월 7일까지 소송에서 원고를 선임하기 위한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소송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것도 결론이 난 것이 없기 때문에 이번 주에 갑자기 스킬즈 주식이 하락한 이유는 소송 때문은 아닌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연준의 금리 인상 시기가 앞당겨짐에 따라 시장의 불안함이 전체적인 기술주의 하락과 함께 스킬즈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제가 아직 잘 모르고 있거나 스킬즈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아크인베스트의 오늘의 매수 매도 현황을 1위부터 20위까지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